내가 보기에는 너 아직 성장기라며.
뭐?
성장기는 미성년자니까 그런 거 아닐까? 너도 키즈 채널로 인식되나 봐.
키즈 채널! 내가 어딜 봐서 키즈 채널!
아니, 라세짱 있잖아. 라세짱도 키즈 채널로 인식돼서 노땅 먹잖아.
<laughs> 그 언니 키즈 채널로 노땅 먹었어?
어?
<laughs> 존나 웃기네. 아니. 좋아요는 누르셨나요? 구독은요? 알람 설정은 하셨나요? 댓글은 쓰셨나요? 뭐야, 나 꼬등어 언니 전화 왔는데? 잠깐만. 언니 나 방송 중이야.
아니, 나도 방송 중인데 내가 오늘 젖소 의상을 입었거든?
어.
근데 생방송 채팅 목록에 네가 있더라고.
아!
그래서 왜 보고 갔지라고 생각해서 애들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울면서 집에 갔는지 궁금하다 그래가지고 물어보려고 전화했어.
울면서 집에 가냐고? 아니?
어.
내가 왜 울면서 방송을 켜?
그렇대, 얘들아. 울면서 방송 키진 않았대.
왜? 아니, 언니 방송을 본 건 언니가 평소보다 많이 보고 있길래 꼴 받아서 봤어. <laughs>
<laughs>
배 아파서. <laughs> 언니가 평소보다 시청자가 되게 많길래 난 요즘 시청자가 많이 떨어져서 힘든데 이 언니는 뭔데 이렇게 잘 되지? 꼴 받네? 하고 들어봤어.
내가 입은 의상 빌려줄까?
아니? 그거 내가 못 입어.
왜? 아니야, 괜찮을걸? 이거 slender인 사람도 많이 입어.
Slender? Bust가?
<laughs>
<laughs> Bust가 slender? <laughs> 아, 싫어.
의상은 나름 괜찮아.
언니랑 비교당해.
왜?
언니랑 똑같은 의상 절대 안 입을 거야.
그러면은 다른 의상 줄게.
<laughs> 싫어. 무슨 의상.
내가 지금 이 젖소 컨셉으로 의상을 3개 갖고 있거든.
아, 미치겠네. 세 개나 샀어?
나 입은 복장 아닌데 젖소 룩인 거 있으니까 그거 입을래? 왜 나랑 똑같은 옷을 입기는 싫다며?
아니, 아니, 나랑 젖소가 안 어울리니까!
송아지라 그래!
송아지도 젖소도 일단 안 어울려, 나랑!
너 나보다 나이 어린 건 사실이잖아.
나이만 어린 게 아니잖아. 나는 아직 덜 컸어. 내가 볼 땐 난 2차 성징이 안 왔어.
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<laughs> 덜 컸으면 크긴 클 거야?
몰라. 커졌으면 좋겠는데 이 나이 됐으면 이제 소용없겠지?
나 젖소니까 <laughs> 우유라도?
아! <laughs> 무슨 젖 같은 소리야 이게. <laughs>
아니 우유 많이 먹어야지 뼈 튼튼해진다는 소리 못 들어봤어?
그럼 우유를 먹지 내가 왜 그걸 먹어?
성장기라며.
그 우유랑 달라. 아, 언니랑 전화하면 유튜브에 못 올린단 말이야.
아니 어차피 이거 자르면 되잖아.
<laughs> 언니 얼굴만 박아도 노딱 먹어. 나 내 유튜브.
아니 이거는 근데 솔직히 내 문제가 아니고 네 문제라니까?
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. 별거 없었거든 영상 내용이. 근데 언니 얼굴을 박았다는 사실만으로 노딱을 먹었어.
내 얼굴 박은 온갖 것들이 올라가지만 노딱을 안 먹어요. 근데 너만 먹는 거면 내 얼굴이 문제는 아닌 거지.
<laughs>
너 심지어 내가 비키니 입은 전신 사진까지 올려놨는데 노딱 안 먹었어.
그게 노딱을 안 먹었다고?
어?
내가 볼 때 내 유튜브가 요즘 억까를 당하고 있는 게 틀림이 없어.
내 얼굴 잘못이 아니잖아. 그러면 내 얼굴 잘못이었다.
언니 솔직하게 말해봐. 언니 유튜브 한 번도 노딱이나 빨딱을 먹어본 적이 없어?
나 딱 한 번 먹어봤다니까?
아씨 왜 그러지? <laughs> 나랑 한 거 그게 노딱 딱 한 번 먹어본 거야?
너랑 한 거. 아니 빨딱.
아 빨딱! 그치 나도 그건 빨딱 먹었어. <laughs> 살면서 처음 받아본 빨딱이야. 그 이후로 자꾸 노딱이 걸려 언니.
딱 안 걸려.
<laughs>
내가 보기에는 너 아직 성장기라며. 성장기는 미성년자니까 그런 거 아닐까? 너도 키즈 채널로 인식됐나 봐.
어 키즈 채널! 내가 어딜 봐서 키즈 채널!
아니 라세짱 있잖아. 라세짱도 키즈 채널로 인식돼서 노딱 먹잖아.
<laughs> 그 언니 키즈 채널로 노딱 먹었어?
어?
<laughs> 존나 웃기네. 아니 이상하다니까 유튜브 얼굴. 아니 걔네 이상해. 하지만 사랑해요 유튜브.
아니 근데 <laughs> 그거 아니야.
어? 왜?
아 아니 그 우유 어떻게 할 거냐는.
아! <laughs>
아니 영도를 보니까 그런 게 나오는 거야.
어.
젖소는 주기적으로 젖을 짜주지 않으면 안 된대.
언니 그게 언니가 지금 젖소 옷을 입고.
내가 소띠긴 해.
아 어쩌라고! 아 어쩌라고 진짜 안 물어봤어.
아 근데 만약에 진짜로 젖소인데 누가 <laughs> 젖을 짜주
아!
딴 사람한테 짜달라고 하는 거보단 네가 낫잖니.
아! 살려주세요. 아무리 생각해도 언니 문제야 노딱.
너 진짜 소송을 걸고
<laughs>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진짜 나한테 왜 그래.
아 열받네 정말.
내가 다 열받아.
아니 열받잖아.
언니가 열받을 게 뭐가 있는데 이 시점에서. 야.
그래서 너 나랑 합방 언제 해줘?
갑자기? <laughs> 나 원래 언니랑 합방 한 번쯤 하면 재밌겠다라고 생각했었거든? 나 오늘 그 생각이 싹 사라졌어. 나 이사 왔거든? 여기 천안 아니야.
아 그래?
<laughs> 나 천안 말고 저 어디야? 나 천안에서 제일 먼 지역이 어디냐? 얘들 빨리 말해봐.
제주도.
제주도? 나 여기 제주도야 언니. 나 제주도로 이사 와가지고 나 제주도야 지금.
너 일주일 안에 나랑 합방 안 해주면 네 채팅창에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 뭐가 들어가고 뭐가 나오는지 얘기해버릴 거야.
그게 무슨 협박이지? <laughs> 그게
네가 얼마나 빨리 합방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네 채팅창에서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게 달라.
나 언니랑 합방 무서워.
토론 많이 하던데 꼬사장이랑.
아, 김금희가 요새 연애 관련 토론을 많이 해?
연애 관련 토론? 아, 그 유튜브에서 어디서 잘 나와가지고.
야, 근데 네가?
헐, 씨발. 언니, 원래 연애 안 한 지 오래된 애들이 이성적이어서 상담을 잘해.
왜?
사랑에 눈이 멀지 않아서 누구보다 이성적이라니까?
그렇구나. 난 요새 연애를 해서 그런가 너무 행복해서 그런가 잘 못하겠다.
언니 눈이 멀게 해버리기 전에 조용해졌으면 좋겠어.
어, 멀긴 했지.
아, 사랑해?
그치.
진짜 똑같다.
사랑 조금 더 다른 걸 멀긴 했어.
조금 더 다른 거에 멀었다고? 뭐?
응.
말하지 마! 말하지 마! 말하지 마! 안 궁금해! 아니야, 안 궁금해, 안 궁금해.
아, 정말 머릿속에 뭐가 든 거야, 금이야. 그만 좀 하자.
그거 뭐였는데?
아무리 지금 연애도 못하고 독수공방에 옆구리가 시리다곤 하지만 맨날 그런 쪽으로 넘어가는 거 조금 버겁다.
언니가 나한테 할 말은 아니야.
그런 거 그만 넣고 살자, 제발. 언니가 이렇게 부탁할게.
대화 흐름상, 이제까지 언니와의 모든 그 대화 데이터상 언니가 아무 말이 없으면 일단 막아야 했어.
아니야.
내가 언니와의 대화에서 나 쌓은 데이터야.
저녁 일상이니까 곤란하다고 하면 안 돼? 빨리 방송 끝나고 나서 나한테 합방 일정을 알려주렴.
알았어.
뭐냐.
아,
그러면 아니다. 오늘은 혼자 해. 어, 끝나.
뭔 말이지? 에? 아씨, 제주도로 이사 갈걸. <laughs> 제주도로 갔어야 했는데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.
천안이었구나.
젠장, 미친 새끼야.
유학했네요.
아, 이거 뭐야. 뿅! 다음 영상은 이거 어때? 안 봐? 그래. 그럼 이건? 이것도 싫어? 그럼 보지 마세요. 이씨.